수능특강 영어 이거 몇 강?
7강.
17강 5번 들어간다. 자, 내가 지난번에 문법 하고 그 다음에 내용 하니까 좀 시간이 좀 더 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포인트만 잡고 넘어갈게요. 자, are 돼 있지? 주어가 누구야? 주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어야 해.
네.
되겠나? 여러 개야. 자, 밑에 해석돼 있지? 디지털 시민성, 디지털 리더십, 빅데이터, 인터넷 안전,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이걸 또 외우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단어만 외우고 넘어가. 자, 걔들이 높다라고 돼 있다. 어디에서? 목록에서. 자, 그럼 목록에서 높은 곳에 위치해 있으면 1번, 2번에 있다는 얘기잖아. 맞지?
네.
그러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지. 맞지? 그래서 high on the list 이 의미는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어디에서? 토론에서. 됐니?
네.
무엇을 위한 토론? 미디어 literacy. literacy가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이야. 그러니까 봐라, 미디어 읽고 쓰기 교육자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럼 여기서 포인트를 살짝 얘기했지. 아, 미디어 읽고 쓰기 교육을 할 때 중요한 주제들이 뭐다? 디지털 시민성, 디지털 리더십, 빅데이터, 인터넷 안전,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되겠나?
네.
자, 그 다음에 선생님들은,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are concerned. 이 뭐요? 걱정한다야.
네.
자, 뭐 때문에? by 붙었지. 우리 수동태 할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우리 수동태로 바꾸면 목적어, be pp, by로 가지. 그럼 뭐뭐에 의해 되잖아.
네.
그럼 이것에 의해 걱정을 한다 이거야. 되겠니? 근데 이것이 뭔데? 기술의 양이란 말이야.
기술의 양.
오케이. 잘했어. 자, 그 다음에 that이 있는데 이 that은 뒤에 보니까 exposed to까지 끊어보면 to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요. 맞지? 그럼 이건 뭐겠어? 목적격 관계 대명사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됐니? Be exposed to 뜻은
Exposed 노출되다.
어디 어디에 노출되다. 잘했어. Be exposed to 목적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지금 목적어가 지금 없다. 학생들이 노출되어지는 기술의 양. 되겠니?
네.
에 의해 선생님들이 걱정을 한다 이거. 되겠지? 자, 요거는 규칙적으로야. 그냥 on a regular basis는 regularly 이거하고 똑같다. 그냥 규칙적으로. 그리고 are debating 논의를 하고 있다. 잘 봐요. 지금 여기 보면 are debating 하고 are concerned가 병렬 구조예요.
선생님, 왜 위에 거는 PP고 밑에 거는 ing입니까? 라는 질문을 할 수도 있어. 위에 거는 수동태고 밑에 거는 목적어 있잖아요, 지금.
네.
목적어 있잖아. how to 부정사, 명사, 구가 이렇게 계속 연결됩니다. 이게 목적어 아니야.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으로 가는 게 맞단 말이야. 모양만 보고 debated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네.
좋았어. 자, 핸들 뜻 아나? 손잡이 그러지 마세요.
다루다.
돌, 이게 이제 다루다지. 그러니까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 무엇을? 이러한 기술 도구들을 어디에서?
교실.
교실에서. 오케이. 자, 학교 행정관들이야. 그러니까 학교 관리자들. 그러면 이제 뭐 서무계에 있는 분들 되겠나?
네.
자, 그런 분들, 학교 관리자는 또 뭔가 걱정을 해요. 이게 동사. 근데 뭐에 대해서 about까지 같이 잡아야 돼. worry about 되는 거야. 되겠니?
네.
자, 무엇에 대해서 계속 걱정을 하냐면 how much freedom. 요까지가 의문문인 거야. 아, 의문사인 거야. 의문문이 아니라 미안. 자, 그럼 끊어볼게. how절이 쭉 가가지고 뭐 사실 when 이거까지 가야 되겠지만 우선 간단하게 여기까지 끊자. How much는 당연히 뒤에 단수 명사 온다. 불가산 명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요렇게 어순을 띠고 있는 거야. 됐노?
네.
자, grant는 주다라는 뜻이다. 간단하게 주다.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좋았어. 그들이 얼마만큼의, 자, 화면 봐봐, 화면 봐봐, 화면 봐봐. 그렇지. 그들이 해석을 할 때 얼마, 요걸 먼저 해석해. 그들이 얼마만큼의 자유를 선생님들에게 줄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걱정을 한다. 되겠나?
네.
이게 어떤 거냐면 재량권을 얘기를 하는 거야. 선생님에게 얼마만큼의 재량권을 줄 건가 이거예요. 되겠어?
네.
무엇에 있어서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뜻은
나 뭔가 알아. 아닌데 그런데 비가 왔었는데.
뭐라고?
아니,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뜻은
할 것이다. 아닌데, 아, 있었는데 when it comes to 뭐였지?
지금 이거 다 녹음되고 있더니 이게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네가 누군지를 모르. <laughs> 그래, 지금 녹음되고 있어.
누군데요? 그냥 하나 있어요.
아니야, 너 녹음이야. 모르나? 그거 해석 그대로 해봐라. 그것이 올 때 이거잖아.
할 때, 올 때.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 알겠니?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있어서 이 뜻이다. 알겠나? These platforms, 이러한 플랫폼들에 관해서 얼마만큼이나 그들이 선생님한테 재량권을 줄 것인가에 대해서 늘 걱정을 한다. 되겠니? As well as 뜻은 뭐뭐뿐만 아니라야.
네.
자, 그리고 질문뿐만 아니라 관련되어진, 여기 involve는 지금 준동사 자리에 있으니까 pp 되겠지. 관련된, 한국어로 가자. 관련된. 관련된 질문. 됐어? 그러면 잘 봐라. 선생님, 이거는 무엇과 병렬입니까? 앞에 있는 how절 되겠니?
네.
요게 A고 as well as가 B야. 그냥 알겠네? 그러니까 걱정을 한 게 두 개야. 얼마만큼의 재량권을 줄 것인가와 또 질문에 걱정을 계속한다. 되겠니? 그 질문은 무엇과 관련돼 있는 거냐면 involve 다음에 in 돼 있지.
네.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죠. 여기에 또 뭐가 있노? allow 다음에 목적어 쓰면 뭐 적어야 돼? to 부정사 적어야 돼.
투부정사.
그지? 요렇게까지 같이 가. 자, 학생들을 필기해. 학생들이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것을 허락을 하는 것과 관련된 어떤 질문들, 문제들에 대해서도 또 걱정을 한다. 되겠나?
네.
그러니까 너희들 보고 유튜브를 보게 할 것인가 이런 거야. 유튜브를 보게 할 것인가? 아니면은 SNS 이런 거 하도록 할 것인가? 어떤 인터넷을 가르쳐 주는 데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노상 이상한 데 들어가가지고 말이야. 헬스한 여자들 그 또 가가지고 너희들 그거 계속 보고 있으면 이거 해줘야 되나? 뭐 이런 거지. 맞지? 이런 걱정들을 한단 말이에요. 유튜브 보는데 맨날 자극적인 영상들만 너희들이 찾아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럼 질문이 되는 거지. 개인적 또는 교육적인 사용을 위해서 네트워크 서비스를 학생들이 사용을 하는 것과 관련된, 허락을 하는 것과 관련된 어떤 질문들에 대해서 학교 관리자들은 계속적으로 걱정을 한다. 그러니까 학교 관리자들이 걱정한 게 두 개. 다시 한 번 더. 재량권을 얼마만큼 줄 것인가. 그리고 학생들이 네트워크 서비스를 사용하도록 허락을 하는 것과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걱정을 한다. 되겠니? 자, 이번에는 부모님들이 나오네. 부모님들은 또 걱정을 하셔. 되겠니? 너희들 때문에 늘 걱정이다. 지금 오만 사람들이 맞자.
네.
자, 어떻게 아이들이, 자, 이번에는 어떻게 돼 있어? How 다음에 아무것도 없죠? 그냥 의주동으로 갔지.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를 안 적으니까 또는 명사를 안 적으니까 how 주어 쭉 가서 동사 이렇게 간 거야. 자, 어떻게 아이들이 exploited. 자, 이게 이제 exploit는 착취하다. 그 착취하다가 무슨 말인지 알아? 착취하다는 것은 부당하게 이용하다라는 뜻이야. 알겠니? 부당하게 이용하다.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이용당할 수 있다. 그지? 어떻게 아이들이 인터넷에서 착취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또 걱정을 한다. 됐나?
네.
자, 아이들, 자, 학생들은 또 원해, want to 부정사. 알기를 원해. 또 이것도 의주동이지. 쭉 가가지고 이렇게 의, 주, 아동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의주동. 자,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도구가 계속적으로 뭐 되고 있어? 감시당하고 있는 그 이유를 알기를 원한다 말이야. 되겠나? 요거 수동태 진행형. 됐어. 인터넷 사용하는데 유튜브 보는데 이거 부모님들이 왜 감시를 하지? 그 이유를 알기를 원한다는 얘기지. 맞지? 넌 알지 왜 감시하는지. <laughs> 자, 갑니다. 자, taken. 요게 이제 빼앗긴 거지. Taken away라고 돼 있으니까. 빼앗긴 거. 그럼 이게 내가 누구 꾸며주겠어? Are monitored, are taken, are 이제 계속 are being monitored, are being taken, are being limited 이렇게 된 거야. 됐나? 그들로부터 빼앗기고 학교에서 제한받는 그 이유를 알고 싶어 한다. 되겠니?
네.
자, 그들은 질문한다. 그들은 질문한다. 그럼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학생들이지. 순서 문제에서 잡아낼 수 있겠지? 여기서 그들은 학생들. 학생들은 질문을 해. 왜 교육이 is not keeping up with not 붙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다 이거야. 왜 교육이 그들 자신의 기술 선호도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한다. 되겠니?
네.
잘못하면 입 찢어질 수 있어. 그렇게 크게 하품하면. 자, 왜 또 선생님과 관리자들이 aren't seeing, 보지 못하는지에 대해서도 질문을 한다. 무엇을? 가능성을. 어떤 가능성? 어떻게 그들이 기술을 가지고 리더가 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왜 선생님들과 관리자들은 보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질문한다. 되겠나? 나 유튜브 이용해가지고 나는 이제 리더가 될 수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이걸 왜 선생님들은 막느냐 이거지. 왜 그러지 도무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러한 걱정들은 lead back to, back 빼면 lead to가 되겠지. 어디 어디로 연결되다, 어디 어디로 이어지다. 이것은 다시 교실에서 가르치는 교육자들에게 다시 이런 걱정은 돌아간다. 되겠나?
네.
이러한 교육자들은 주격 관계대명사 반드시 be cautious. 요게 이제 conscious는 무엇 무엇을 의식하는 거거든. 한마디로 know다, know. 알다. 그러니까 반드시 의식해야 된다. 반드시 알아야 된다. 모든 이와 같은 문제들을 while 뭐 하는 반면에 동시에. 자, at the same time은 네모로 묶어버려. 이 전명구. 그 다음에 while 다음에 ing 현재 분사구문 나왔다는 거 잡아둬야 되겠죠. While ing, during 아니다. 가지고 오면서 어떤 관점들을 to these conversation 이런 대화의 관점들을 가지고 오면서 동시에 반드시 이와 같은 문제들을 의식해야 되는 선생님에게 이와 같은 걱정들이 다 돌아간다. 되겠나? 그러니까 결국에는 교사가 이걸 다 신경 써야 된다 이 말이에요. 되겠니? 자, 중학생도 알기 쉽게 요약. 중학생도 알기 쉬운데 고등학교 2학년 너희들이 모르면 난 골 때립니다. 요즘 디지털 기술과 관련된 문제들이 많아서 교사, 관리자, 부모, 학생 모두가 걱정이 많아. 근데 이게 결국에는 교실의 교사가 이 문제를 잘 이해하고 균형 있게 대응해야 된다 이거죠. 한 줄 요약. 외워버려. 디지털 시대의 다양한 우려는 교육 현장에 집중된다. 뭐하노 읽고 있는데. 교사들은 교육 잡힌 시각으로 이를 해결해야 된다. 오케이?
네.
영어 주제문까지 외우라는 얘기는 하지 않는다. 하지만 해석은 할 수 있어야 된다. 알았노?
네.
얘는 봐라. 내가 아까 they가 누군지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봐. 원문 자체, 내가 원문을 까먹었는데 원문 자체가 봐봐라. 학생들은 원한다 이래 돼 있잖아. 그러면 학생들은 알기를 원한다라는 쪽에 가는 게 지금 선생님, 부모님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여기 4번에 보면 they가 나오지.
네.
맞지? 이 아까 내가 학생들이라는 거 이거 확인해야 된다. 이 순서 문제 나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바로 여기 나올 밖에 없다는 거예요. 요까지. 수능특강 영어 17강 6번 들어간다. 자, 여기 보면 matter이라는 단어가 있어. 그지? 자, 이 단어의 뜻은 중요하다라는 뜻이야. 중요하다. 자동사입니다. 괜히 문제 그러지 말고. 그 다음에 수일치. example이 주어. 그 다음에 동사는 is. 여기서는 offer 다음에 목적어가 없고 의미적으로 봐도 얘는 주어진 거니까 수동태라는 거 잡아줄 수가 있겠더라. 되겠니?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take a look. Take a look은 보다는 얘기야. 이렇게 at까지 붙여서 보다가 됩니다. 그런데 close가 붙었으니까 자세히 보다가 되는 거지. 됐나?
네.
이 정도면 됐지? 자, 이제 확인을 해보면 왜 history matters, 역사가 중요하냐의 좋은 예는 특히나 오랜 역사에서 그것은 제공되어진다. 자세히 보면서 뭐를? 창의성이라는 단어 그 자체를 자세히 보면서 역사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되겠니?
네.
오케이. 진지해. 좋았어. 자, 용어인데 여기 보면 어원 이렇게 글자의 어원, 어원을 뭐라고 했다? root 쪽으로 해서 이까지는 뭐 안 해도 될 거야. 그 단어의 어원은 take 목적어 back 해서 어디 어디로 데리고 간다. 뒤로 데리고 간다. 어디로 데리고 간다? 라틴 동사 뭐 creare라는 라틴어 동사로 우리를 데려간다. 되겠니? 이 라틴어 동사는 which에 의해서 수식을 받는 거죠. 주격관계대명사. 자, 의미를 한대. 뭐를? Bringing something forward. 자, bring A forward 하게 되면 앞으로 A를 앞으로 데려가다. 이렇게 발전시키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무언가를 앞으로 데리고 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즉, 오케이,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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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
Forward 아니에요, 근데.
자, forth도 똑같다. 앞이다, 앞. 앞으로 데려간다. 앞으로 데려간다는 말이 뒤에 즉 만들거나 아니면 생산을 한다는 거다, 무언가를. 되겠지? 그러니까 create라는 이 단어의 어원은 결국 무언가를 만든다라는 것인데 이러한 라틴어 어원으로 우리를 데리고 간다. 되겠어?
네.
이 창의성이라는 것은. 그러나 순서 문제 들어갈 수 있겠죠? 이러한 개념, 앞에서 나온 요 만든다, 무언가를 생산해낸다라는 이 개념은 was not applied to, 적용되지를 않았다. 적용되다. Be applied to, 뭐뭐에 적용되다. not이 붙었으니까 적용되진 않았다. 인간의 창의성에는 수백 년 동안은. 되겠니? 자, instead, 대신, 그러면 이 개념이 인간의 창의성에 적용되지 않았지만 대신 creation이라는 아이디어는 뭐와 관련성이 있었냐면 신과 관련성이 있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얘기합니다. create는 뭔가를 만드는 거야. 근데 이게 인간에겐 적용이 안 됐어. 그러니까 인간이 만드는 건 create라고 얘기를 안 했다는 얘기야. 그럼 누가 만드는 거다? create는 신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알겠니?
네.
신과 관련성이 있었다. 그리고 자연의 generative power, 재생력이죠. 재생력. 자연의 생산력이라고 할까? 자연의 생산력과 관련이 있었다. 되겠니? 인간 말고. 인간이 만드는 건 make고 자연과 신이 만드는 건 create이다. 이렇게 본 거야. 됐지? 다른 용어 arts와 artists, 이거 뭐 art겠지, 딱 보니까. 그런 용어 more similar to, 무엇과 가깝냐면 오늘날의 예술의 개념과 가까운 것인데 됐나? 따라오나?
네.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한이죠. 그럼 여기 앞에 생략되어 있는 것은 which are 이 정도로 볼까? 그러니까 오늘날의 예술이라는 개념과 비슷한 arts와 뭐 아르스라고 해야 되나? 아르스와 artis라는 다른 개념은 were applied to, 여기도 마찬가지 또 똑같이 같이 적용되어졌다. 인간의 형태에, 인간이 만드는 형태에 적용되었다. 근데 기술적으로 그리고 예술적으로. 됐나?
그러니까 create이라는 단어는 신의 영역이다 이렇게 본 거고, 알겠어? 예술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인간이 기술적으로 예술적으로 만드는 행위에 적용되어졌다. 됐지? As such는 그처럼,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돼. 가장 초기 13세기에 create이라는 단어의 사용은 되겠나? 가장 초기인 13세기에 create이라는 단어의 사용은 됐니?
네.
됐어? 수일치 were 이렇게 되잖아. 있었다. 어디에? 수동적. 자, 여기서 passive past participle. 자, 이게 뭐냐면 passive는 수동이고 수동태 passive particle이라고 해서 과거 분사예요. 과거 분사. 그러니까 수동태 과거 분사형으로 사용됐다. 됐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was created, 만들어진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됐어? 자, it is only. 자, 여기 보면 it that 강조구문 보이네요. Only in the 5th century. 얘를 강조를 하고 있다. 무엇이? it that이. It is that 사이에 여기 딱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단지 15세기에만, 단지 15세기에만 현재의 시제, 즉 현재 시제라는 거야. Tense는 시제다, 시제. Present는 현재고. 그러니까 15세기에만 현재 시제와 현재 분사야. Ing를 얘기하는 거다. 알았나? 현재 분사, creating. 이 동사의 현재 분사가 사용되기 시작했다. 됐니? 그리고 뒤에는 수동태. 왜? Begin은 to 부정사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데 use는 타동사잖아. 뒤에 목적 없을 때는 to 부정사 된다 하더라도 수동태로 가야 돼. 되겠니? 괜찮아? 죽을 것 같은데. 그래서 순서 문제 같은 데서 뺄 수 있겠네. 자, 15세기가 되고 나서 이제 현재형과 현재 분사로 사용돼 가지고 수백 년 동안 창의성은 관련이 되어졌다. 무엇으로? 신, 야, 신, divine은 신. 신과 관련되어 있었다. 무엇과는 반대로? 인간과는 반대로. 되겠니? As opposed to는 뭐뭐와 반대로.
그러니까 인간의 것이 인간에게 적용된 게 아니라 신에게만 창의성이라는 건 이용됐다. 15세기가 되어서야 비로소 능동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다는 얘기야. 되겠어? 이러한 conception, 개념은 최초로 challenge, 도전을 받았다. 르네상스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개념이라는 것은 창의성은 신과 관련되어 있다는 개념. 되겠니? 르네상스 시대에 최초로 도전받았고 그리고 대체되어졌다. challenged하고 replaced가 병렬. more or less는 뭐 어느 정도. 완전히 언제 동안? 계몽 시대 동안. Enlightenment, 자, 이거 enlightenment가 계몽주의야, 계몽주의. 계몽은 잠에서 깨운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런 계몽 시대에 거의 뭐 완전히 이제 대체가 되어진다. 됐나? 오케이. 자, 다시. 창의성이라는 단어는 원래 신이나 자연의 힘과 관련된 말이었다. 오랫동안 사람의 창의성에는 쓰이지 않았다. 됐냐? 대신에 기술이나 예술적 활동에는 다른 단어들이 쓰였다. 되겠니? 뭐 아르스나 뭐 이런 거. 자, 시간이 지나면서 르네상스와 계몽주의 시대를 거쳐서 창조하다는 말이 사람의 능력으로 바뀌어 쓰게 되었다. 됐니? 창의성이라는 개념은 원래 신의 것이었지만 역사 속에서 점점 점점 인간의 능력으로 바뀌게 됐다. 됐니? 확인해라. 오케이, 여기까지.